쉬운 게 좋은 사람, 어려운 거 좋은 사람 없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한 건데, 뭐가 쉽게 되는 거, 쉬워서 좋은 거, 쉬워서 큰 거, 이런 게 있을까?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건 잘못된 걸 바로 잡아가는 것이지, 잘못된 길을 계속 가라고 할 수는 없잖아. 응? 어떻게 생각하나?
아, 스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잘못된 것을 그냥 두면은 그것은 상대방에게도 마이너스고 내 자신도 그거를 알려주지 않으면 죄가 된다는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왜 쉬운 거에 손들었지?
아무 때도 안 들었습니다. 뭐가 좋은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판단이 빨리 되든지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저 사람이 뭘 던지는지를 보고 물 건지, 어?
네. 네.
그 어영부영하면 안 된다는 거지.
네.
뭐가 내가 필요한 건 어렵고 힘들고 뭔가 괴로운 걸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 필요한데, 모든 작용은 그런 거예요. 그것이 설사 잘못되어져 가도 그 개인적인 세계에서 볼 때는 어떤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 거예요. 음. 스님이 요새 정조대왕 때문에 효에 대해서 계속 지금, 음? 여기저기서 효만으로 강의를 하러 다녀야 될 입장이야. 본인은 효녀입니까?
아직 효행을 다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못했어?
네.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 사랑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안 하는 것이 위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최대한 안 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 피해서 삽니까?
아, 피해서 하는 사람.
우리가 효라는 건 규정할 수는 없어요. 없어. 규정할 수 없어.
배부른데, 부모가 배부른데 뭘 먹을 걸 자꾸 준다고 효도도 아닌 것이고, 효라고 규정할 수 있는 것은 그 애틋함 속에서 지극한 마음으로 지속된 시간 속에서의 어떤 보살핌, 희생, 이런 게 보여질 때 얘기지. 그리고 그거를 부모로부터 받았어야 돼. 어려서 나를 위해서 부모가 얼마나 희생하고 애틋하게 나를 알뜰하게 살뜰하게 키워냈는지를 내 스스로 체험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효녀가 될 수 없어. 그래서 효라는 게 함부로 입에 담을 수 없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야. 무엇이라고 규정을 못해. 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가 없어. 본인은 쉬운 게 좋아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사실은 쉬운 거가 좋고 어려운 게 싫다라는 개념보다는요.
음.
이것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그것이 어렵고 쉽고를 떠나서 그거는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저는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건 여유 있는 생각의 어떤 틀을 조금 학, 학문적으로 끌어가는 것이고, 사람은 순간 선택을 해야 돼.
네.
순간.
네.
음. 순간 선택을 하거나 선택할 수 없는 무작정의 세계도 있는 것이고, 어, 작정을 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현실의 세계는 작정을 하고 살아가는 거잖아. 어, 무작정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원력, 원력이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 소린지 이게 가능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지. 어? 거의 우리 두뇌로는 생각할 수 없이 큰 것, 중요한 건데 그런 목적, 목표의식이 그만큼 커야 된다는 얘기지. 크다는 건 어렵다 소리야. 어렵잖아. 큰 거니까. 그럼 큰 걸 선택을 하지 말아야지.
높고 빛나고 크고 한 것을 선택을 하지 마라 말이야. 인생의 목적, 목표는 단순한 거야. 근데 우리가 멋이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뭔가 극적인 어떤 사실이 같이 있을 때, 극적인, 극적으로 괴로운 일이야. <clears throat> 언니는 어떻게 됐나?
지난주에 음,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다가 어제 토요일 날 극적으로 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진 건 아니고요.
극적으로.
일 단계에서 이제 염증이 잘 안 잡혔었는데 지금 조금씩 지금 잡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우리가 운명학적 어떤 문제가 되는 게, 이 사람이 본래 뭐가 없어, 없는 상태라면 이미 갔어야 되는 거야. 떠났어야 되는데, 또 가족들이 현대적 의학이라는 빌미로 못 가게 붙들고 있는 거야, 지금. 응? 굉장히 괴롭겠지. 본인 같으면 어떨 것 같아? 영혼이 지금 실랑이를 하고 있는 거야. 어?
네.
떠나가서 이제 윤회라는 게 도는 거라고 했잖아. 돌 뿐인데 지금 못 돌게 바퀴를 틀어지고 있는 거야. 그럼 본인의 인과를 쫓아서 끝없이 이렇게 쉬지 않고 돌아가게 돼 있어. 근데 자기들만의 어떤 욕심으로 붙들어 버리면 이런 일이 생긴단다. 음, 본인들 욕심의 세계인데, 아, 욕심을 안 부려도 좋고, 어, 그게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세상이 곤란해진단다. 사실은. 음, 모든 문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건 그 반대로 배우잖아. 부리지 말라고. 내려놓으라고. 근데 안 내려놔, 절대. 조금은 편하게 이제 모든 흐름의 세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좋고, 그런 게 그렇게 되게 돼 있고, 시간이 지나면
네.
우리 욕심은 한정이 없단다. 그래서 결국 귀결점이 되는 것은 내 문제야. 내가 더 뛰어나고 내가 더 자비롭고 내가 몸에 대한 거라든지 공부를 끝없이 해서 이 세상을 사는 관점은 뭔가 홍익인간적 개념, 남을 이롭게 하고 거기에서 찾는 행복, 이런 것이 내 속에 자리하면서 그런 게 점점 커져서 확장됐을 때 우리가 갖는 삶이라는 질이 매우 우수해지는 것뿐이야. 음. 그렇게 뭐 특별한 것은 없단다. 그래서 그런 순수한, 순수한 마음 속에서, 왜냐하면 계속돼야 되니까 또 다른 만남을 어떤 역설적으로 또 다른 만남을 만나지 못하게 방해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음. 수행자들은 보통 선수행을 깊이 하고 했던 스님들 같은 경우 보면은 어디가 이제 많이 아프다라고 판정이 들면 병원에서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끊어버려, 모든 걸. 모든 곡기부터 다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딱 준비를 하고 끊어버리게 되면은 오래 못 가죠, 당연히. 음. 그런 지경으로 편하게 준비하고 떠나버립니다. 왜냐하면 떠난다는 것이 또 의미가 없어요. 금방 돌아와야 되니까. 어. 보통은 일반적인 영혼들의 흐름은 백 일 안에 도로 다른 태에 들어가야 됩니다. 갚아야 되니까 인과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스님이 가끔 얘기해주는 사사로운 인과의 세계를 끝없이 갚아가는 시간, 이걸 우리가 생각하는 사후시간이라 그래요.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자기가 청렴하게 또는 뭐 인과가 별로 걸린 게 없으면 금방 사람으로 오겠지만 그 사이에 걸린 게 많으면 오래 걸립니다. 사람으로 오는.
대부분은 이제 축생의 삶을 많이 살게 돼 있어요. 쉽게 말하면 닭 한 마리 먹었으면 닭으로 세 번 태어나야 되고, 돼지고기 한 근 먹었으면 돼지로 여러 번 태어나야 되고, 쉽죠? 당연히 갚아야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살 지가 뜯어먹고 있는 줄 아시면 돼. 얼마나 독한 줄 알겠지? 응? 매우 쉬운 거야.
안녕하세요, 스님. 저는 유월 일일 날 스님께서 저를 보더니 오장육부가 완전히 다 안 좋고 독소로 꽉 찼다고 하셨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진언 꾸준히 하고 하루에 이제 백팔 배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지금 이십일 일째가 되는데 제가 일지를 쓰고 있는데요. 일단은 기도를 하고 나면은 되게 마음이 편해지고 어저녁에도 너무 힘들어서 백팔 배는 안 할까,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옛날 같은 성격이었으면은 진짜 그냥 잤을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이 분별 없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나니까 너무 개운했었고요. 요즘 막 여기 용주사 자주 오고 절하니까 신랑이 좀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 너무 절에 잘 다니는 거 아니냐고.
어,
예, 그럼 옛날 같으면 제가 되게 삐져요. 내 속도 모르고 그런다고.
어,
근데 그 자체도 옛날 같지 않게 어떤 부딪힘이 없고 그냥 분별이 없다 그럴까요? 그냥 그 사람 그 사람의 생각인 거잖아요. 그냥 그대로 그냥 제가 받아들이는 건지 이 부딪힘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음.
예.
조금 더 지나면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 이 사람이 바뀌기 때문에.
음.
무엇이 바뀌는지 모르게 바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절대 화내거나 해롭게 하지는 더더욱 못합니다.
아.
좀 있으면 알아요. 요,
신랑이랑 아들 이렇게 두 명이 저하고 되게 부딪힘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한테 문제가 많았던 거죠.
음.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들을 보면서 되게 막 원망하고 미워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저의 내면 저 자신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괴로.
과거에 본인을 잘 알잖아.
네.
어, 성질이 어땠는지.
맞아요. 제가 제 스스로를 너무 힘들게 했었어요.
어. 그게 바뀌어야, 그게 바뀌는 게 관세음보살. 다른 거겠어? 그럼 성질을 부리지도 못하고 성질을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 그런 큰 마음으로 바뀔까?
네.
안 바뀌어.
아.
성질도 부려본 놈이 부리는 거야.
바꾸면 되잖아.
네, 예.
어. 독하게 했던 걸 자비롭게 바꾸니까 그냥 관세음보살이네.
아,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저, 저의 과거가 진짜 그랬어요.
아, 맞는 말이야?
네, 맞는 말씀.
아,
<laughs> 경험을 진짜 한 것 같아요. 예.
정답이니까 맞는 거지.
네.
바꾸는 거야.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네.
욕심을 뭐 부려본 적도 없고, 예를 들어서 뭐 엄청나게 많은 재물을 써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 무소유하라 그러면 나보고 뭐라 그럴까?
음, 네.
미친놈이라고 그럴 거 아니야. 나는 가진 것도 없고 써본 적도 없는데 뭐를 갖지 마라고 하는 건지 이해가 될까?
음,
이해 못합니다. 음. 가져본 놈이 버릴 줄 아는 거지. 알았어요?
네.
그것만 바꿔버리면 큰 인물이 되는 거예요.
음. 그 스님이 아까 쉬운 게 좋냐 어려운 게 좋냐 했을 때 제가 뜨문뜨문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 자체도 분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이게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탈 때 진짜 무섭고 <clears throat> 뒤에서 놔줄까 봐 이렇게 넘어질까 봐 두렵잖아요.
음, 음,
진짜 고잖아요. 처음 배운 사람한테는. 근데 그걸 계속 넘어지고 하다가 보면은 이제 쉬워지면은 스스로 타는 게 이제 즐거워지잖아요. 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내 몸에 이제 이렇게 익숙해지면 그게 쉬워지는 거니까 쉬움도 어려움도 다 좋은 것 같아요.
도사급이네.
아, 네.
그래 출가하랬잖아.
아, 근데 스님, 저 지금 계속 독소 제거해달라고 진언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음.
어, 계속 그냥 독소를 하면 될까요?
독소는 우리 삶에 장애를 일으키는 모든 것의 근본이 독소야.
네.
그래, 조금만 생각이 삐딱하니 나가거나, 그럼 생각만 나가나? 의식, 눈으로 보는 거, 입으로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조금만 삐딱해도 그것이 다 독이 돼버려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남을 해치기 전에 내가 죽는 거야.
네, 예.
그래서 거꾸로 자비롭게 왜 해야 되는 또 이유가 있잖아. 자비로운 사람의 신체 구조는 그야말로 깨끗해져 버려.
음.
응? 그 절대 병증이 침입을 못해, 일차적으로.
네.
응. 그것이에요. 다른 게 아니야.
베푼다는 게 무엇이 아니고 결국 나를 위하는 꼴이 돼버려요.
네, 맞아요.
음.
네.
절대 병이 오거나 괴롭게 되거나 하지 않아.
음,
신비롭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세상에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자비로운 세계.
네. 음.
그것이 이 세상과 내 자신을 이끌어가는 큰 빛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